친구들 샬롬, 친구들 샬롬, 성령으로 우리 모두 하나. 친구들 샬롬, 친구들 샬롬, 예수 안에. 이번에는 양옆에 계신 선생님 샬롬. 샬롬, 선생님 샬롬, 성령으로 우리 모두 하나. 선생님 샬롬, 선생님 샬롬, 예수 안에. 마지막으로 가장 큰 목소리로 하나님. 하나님 샬롬, 하나님 샬롬, 성령으로 우리 모두 하나. 하나님 더 크게. 하나님 샬롬, 예수 안에 우리 하나. 싹 트네. 싹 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 쑥 싹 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사랑. 밀려오는 파도처럼. 밀려오는 파도처럼 내 마음의 사랑이 쑥 싹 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사랑. 이번에는 가장 작은 목소리로. 싹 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 쑥 싹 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밀려오는 파도처럼은 개미만한 목소리로.
밀려오는 파도처럼 내 마음의 사랑이 쑥 싹 트네, 싹 터요.
가장 큰 목소리로 싹 트네 일어나면서
싹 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 쑥 싹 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사랑.
밀려오는 파도처럼.
밀려오는 파도처럼 내 마음의 사랑이 쑥 싹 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사랑.
싹 트네 한 번 더 해볼까요?
싹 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 쑥 싹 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
밀려오는 파도처럼.
밀려오는 파도처럼 내 마음의 사랑이 쑥 싹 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
우리 친구들 마음속에 싹이 쑥쑥쑥쑥쑥 트고 있는 게 하나님 눈에도 보이실 거예요. 자, 우리 친구들 이번에는 저 예수님처럼 기도하고 예수님처럼 행동하며 살래요 라고 고백해 볼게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사랑으로 자라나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말씀 안에 자라나요.
주의 말씀 안에 자라나요. 예수님처럼 기도하고
예수님처럼 기도하고 예수님처럼 섬기며 믿음으로 자라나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처음부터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사랑으로 자라나요.
주의 사랑으로 자라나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말씀 안에 자라나요.
주의 말씀 안에 자라나요. 예수님처럼 기도하고
예수님처럼 기도하고 예수님처럼 섬기며 믿음으로 자라나요.
예수님처럼 섬기며
나는야 주의 어린이.
나는야 주의 어린이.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사랑으로 자라나요.
더 큰 목소리로 찬양해 볼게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말씀 안에 자라나요.
주의 말씀 안에 자라나요. 예수님처럼 기도하고
예수님처럼 기도하고 예수님처럼 섬기며 믿음으로 자라나요.
섬기며 믿음으로 자라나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우리 이번에는 그 예수님께 사랑한다고 고백해보는 유치부 친구들 되어봐요. 준비됐나요? 네! 네, 사랑해요 찬양할게요.
사랑해요, 사랑해요, 내 안에 계신 주님을 사랑해요, 사랑해요, 내 맘에 계신 주님.
날 만난 날
날 만난 날 첫날부터 오늘 이 시간까지 변함없는 그 사랑으로 날 사랑하신 주님. 사랑해요, 사랑해요, 내 안에 계신 주님을 사랑해요, 사랑해요, 내 맘에 계신 주님.
처음부터 고백해볼게요.
사랑해요, 사랑해요, 내 안에 계신 주님을 사랑해요, 사랑해요, 내 맘에 계신 주님.
내 안에 계신 주님을 큰 목소리로 사랑해요. 내 안에 계신 주님, 날 만난 날 첫날부터
날 만난 날 전날부터 오늘 이 시간까지 변함없는 그 사랑으로 날 사랑하신 주님 사랑해요, 사랑해요. 내 안에 계신 주님을 사랑해요, 사랑해요. 내 맘에 계신 주님.
자, 우리 친구들 이번에는요, 우리 7살 언니 오빠들이 사랑해요를 하나님한테 얼마나 씩씩하게 하는지 우리 7살 친구들만 해볼게요. 사랑해요. 준비됐나요?
사랑해요, 사랑해요. 내 안에 계신 주
사랑해요.
사랑해요,
내 맘에 계신 주님. 와, 우리 이번에는 6살 친구들 잘 봤나요?
네.
우리 6살 친구들도 더 잘할 수 있죠?
네.
좋아요. 우리 그러면 사랑해요 6살 친구들이 이번엔 해볼게요. 사랑해요.
사랑해요, 사랑해요.
내 맘에 계신 주님을 사랑해요.
사랑해요, 사랑해요.
내 안에 계신 주님. 다 같이 해볼까요? 날 만난 날.
날 만난 날 전날부터 오늘 이 시간까지 변함없는 그 사랑으로 날 사랑하신 주님 사랑해요, 사랑해요.
변함없는 그 사랑으로 날 사랑하신 주님 사랑해요.
내 안에 계신 주님을 사랑해요, 사랑해요. 내 맘에 계신 주님, 내 맘에 계신 주님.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곳에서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곳에서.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지금 한 주간도 잘 지냈어요? 아우, 좋아요. 전사님이랑 샬롬 인사해볼까요? 하나, 둘, 셋, 샬롬! 와, 훌륭해요. 오늘은 예수님이 어떤 한 제자를 만나주신대요. 그 제자가 누굴까? 그 제자 이야기를 오늘 할 텐데, 전사님이 우리 한번 전사님 성경 이야기 속으로 하면 다 같이 출발해 볼 수 있어요? 해볼게요. 다 같이 잘할 수 있죠? 성경 이야기 속으로 다 같이. 다시 출발이 안 돼요. 다시 조금만 더 크게 할 수 있죠? 다시 해볼게요. 다 같이 성경 이야기 속으로 다 같이 출발! 아, 좋아요. 좋아요. 무슨 소리지? 무슨 소리가 났는데? 무슨 소리예요? 맞아요. 파도예요. 여기는 갈릴리의 갈릴리 바다라는 곳이에요. 이 갈릴리에는 한 사람이 살고 있었는데, 짜잔! 이 사람의 이름 무엇일까요? 베드로예요. 베드로한테는 멋진 배, 짜잔! 이렇게 멋진 배도 있고, 짜잔! 예쁜 그물, 이렇게 예쁜 그물도 있었어요. 그래서 베드로가 오늘 물고기를 잡으러 간대. 우리 친구 다 같이 베드로랑 물고기를 잡으러 가볼래요? 그럼 하나 둘 하나 둘 가보는 거예요. 시작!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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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아, 좋아. 좀만 더 가면 될 것 같아요. 좀만 더. 하나 둘. 좋아, 좋아요. 여기가 좋겠어요. 이제 와서 이제 베드로가 도착해서 이제 그물을 던지려고 해요. 다 같이 우리 친구들 하나 둘 셋 하고 그물을 던져볼까요? 하나 둘 셋. 우와. 와, 물고기야 잡혀라, 물고기야 잡혀라. 아, 여기 밑에 물고기가 많이 있나? 친구들 여기 물고기가 많이 있어요? 아, 이렇게 베드로는 1시간이 지나고 2시간이 지나서 이제 그물을 올릴 때가 됐어요. 그물을 이제 물고기가 많이 잡혔을 테니까 올려봐야겠다. 영차 영차 같이 올려보는 거예요. 시작! 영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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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차. 그물이 이렇게 가볍지? 에. 베드로가 물고기를 많이 잡았을까요? 아니, 한 마리도 못 잡았을까요? 에, 물고기가 한 마리도 없네. 에, 이 베드로 체면이 말이 아니다. 어떡하지? 안 되겠어. 이번에는 2020년도 신상 그물. 무슨 색깔 그물일까? 2020년도 신상 파란 그물. 이번에는 파란 그물로 다시 물고기를 잡아봐야겠다. 친구들 하나 둘 셋 하면 던지는 거예요. 그물을. 가보자. 하나 둘 셋. 물고기야 잡혀라, 물고기야 잡혀라, 물고기야 잡혀라. 친구들 여기 밑에 물고기 많이 있어요? 아, 없어요? 이렇게 베드로도 1시간이 지나고 2시간이 지나고 이제 그물을 올릴 시간이 또 됐어요. 다시 이제 그물을 올려야겠다. 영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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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차. 에. 베드로가 물고기를 많이 잡았을까? 아니면 한 마리도 못 잡았을까? 에, 한 마리도 못 잡았어요. 이제 베드로는 밤이 돼서 에이, 물고기 한 마리도 못 잡았다. 집에서 가서 쉬어야겠다 하고 집으로 가려고 이렇게 육지로 왔어요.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이렇게 에이, 집에 나가야겠다. 에이, 에이, 생선구이는 못 해먹겠구만. 에이, 오늘 저녁은 굶겠어. 이렇게 베드로가 슬퍼하고 있었을 때 한 분이 찾아오셨어요. 베드로에게 찾아오신 분은 짜잔, 누구예요? 오, 예수님이에요. 예수님이 찾아오셔서 말했어요. 베드로야, 베드로야, 내가 하루 종일 물고기를 잡았는데 한 마리도 못 잡았구나. 이번에는 깊은 곳에 가서 그물을 던져보렴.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래서 베드로는 고민했어요. 아, 나 이제 하루 종일 이렇게 그물 던졌는데 한 마리도 잡았어요? 못 잡았어요? 한 마리도 못 잡고 나 이제 물고기 잡기 싫어, 집에 가고 싶은데, 이런 마음도 있었고, 아니야, 그래도 예수님이 깊은 곳에서 그물을 던지라니까 그물을 던져보자, 이렇게 했어요. 그래서 베드로는 고민했어요. 어떡하지? 예수님 말씀에 순종함으로 그물을 던질까? 아니야, 아니야, 하루 종일 물고기 잡았는데 한 마리도 못 잡았잖아. 그냥 집에 가서 쉬자. 아, 그래, 결심했어. 베드로는 어떤 결심했을까요? 예수님 말씀에 순종함으로 깊은 곳에 그물을 던지러 갔을까요? 아니면 집에 가서 발 뻗고 자자 이렇게 했을까요? 맞아요. 베드로는 예수님 말씀에 순종함으로 깊은 곳으로 다시 배를 가져갔어요. 우리 친구 다시 베드로랑 같이 깊은 곳으로 가볼까요? 시작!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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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와, 이제 깊은 곳에 도착해서 그물을 던졌어요. 아, 이제 깊은 곳에 던져서 그물이 보여요, 안 보여요? 그물이 잘 안 보이죠? 이번에는 깊은 곳에 있어서 그물이 잘 안 보여요. 우리 친구들이 응원해 주세요. 물고기야 잡혀라, 물고기야 잡혀라, 물고기야 잡혀라, 물고기야 잡혀라. 이렇게 시간이 지나서 이번에 그물이 무거운 것 같아. 다시 이제 그물을 올려볼게요. 친구들 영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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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차. 물고기가 보이는 것 같은데, 물고기가 영차. 친구들 크게 해야지 올라와요. 무거워서 안 올라와요. 영차 영차. 와, 물고기가, 와, 이렇게 꽃게도 잡히고, 우와, 물고기도 잡히고, 우와, 이렇게 물고기가 많이 잡혔어요. 와, 이 물고기에 많이 잡혀서 배에 이렇게 한가득 이렇게 찼어요. 그래서 베드로는 근데 물고기를 이렇게 많이 잡았는데 베드로는 예수님한테 이런 말을 했어요. 신기한 말을 했어요. 어떤 말을 했냐면, 예수님, 예수님, 저는 죄인이에요. 예수님, 나를 떠나세요. 베드로가 뭐라 그랬어요? 나는 누구예요? 나는 죄인이에요. 나를 떠나세요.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왜 베드로가 이렇게 얘기했을까요?
네? 베드로는 이렇게 하나님이 나를 사랑한다는 것을 의심하고 속상해했어요. 그래서 나는 죄인이에요, 이렇게 말했던 거예요. 근데 예수님께서는 베드로에게 이렇게 말했어요. 베드로야, 베드로야, 네가 여태까지는 물고기를 잡는 사람이었지만 이제 예수님 말씀에 순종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예수님의 이름을 전하는 그런 제자가 되어라 라고 했어요. 그래서 베드로는 어떻게 했냐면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거에 순종했을까? 아니면 나 제자 안 될래요 했을까요? 맞아요. 제자 될래요 하고 이렇게 멋진 배를 버려두고 예쁜 그물도 버려두고 이렇게 잡은 물고기도 다른 사람한테 나눠주고 예수님을 따라갔어요. 아주 우리 친구도 오늘 성경 이야기 재밌게 들었어요? 왜 베드로가 이렇게 멋진 배도 버리고 예쁜 그물도 버리고 물고기도 버리고 예수님을 따라갔을까? 예. 왜냐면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제일 중요한 건 이렇게 멋진 배를 갖는 것도 아니고 이렇게 예쁜 그물을 갖는 것도 아니고 이렇게 물고기를 많이 잡는 것도 아니고 예수님의 땡땡이 되는 거예요. 땡땡이 뭘까요? 예수님의 제로 시작하는데 뭘까요? 예수님의 제자가 되는 거예요. 자, 우리 친구들 전도사님 따라서 해볼까요? 나도 예수님의 제자가 될래요. 아, 좋아요. 다시 크게 한 번 더 마지막으로 나도 예수님의 제자가 될래요. 그렇게 믿는 친구들은 무릎은 두 손은 두 눈은 전도사님 따라서 기도할게요.
꿇고 모으고 감고
예수님, 나에게는 멋진 배보다 예쁜 그물보다
예수님, 나에게는 멋진 배보다 예쁜 그물보다 많은 물고기보다
많은 물고기보다 예수님이 중요해요.
예수님이 중요해요.
나는 예수님의 제자가 될래요.
나는 예수님의 제자가 될래요.
오늘도 나와 함께 하시는
오늘도 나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다 같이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